이렇게 엑셀 파일에다가 재료 발주해서 이미지 BOM 내보내는 게 현재 이제 이런 상태로 나왔는데, 이게 왜 이제 이렇게 나왔는지는 이렇게 표준품에 들어가서 재료 발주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만약에 view를 이제 세팅을 해 놓습니다. 만약에 뭐 어차피 shading하고 wireframe 하는 거는 여기서 조절을 하는 거고요. 자동 shading 하겠다, wireframe을 하겠다, 나중에 이미지 내보내기 할 때. 그 다음에 view 최대한 확대나 이런 거 해놓고 이 상태로 내보내겠다. 이 상태로 내보내겠다. 그러면 여기서 재료 발주가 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수정을 누르면 되고요. 수정을 누르면 요 tmold_view_1로 되는 거고, 만약에 이제 재료 발주가 없다, 재료 발주가 없고 표준품 제작하는 것들은 여기서 view에서 operation에서 save as 해서 요걸 하나 현재 view 상태를 이렇게 save 해 놓으면 돼요. tmold_view_1로 save를 해 놓으면 이제 같은 이름이 있으니까 안 되겠죠. save 해 놓으면 이제 요 view를 읽어드려서 지금 같은 이거 같은 경우 이제 그래서 오픈을 해보면 여기서 view를 뭐 save한 거를 오픈 control shift N, control shift N 하면 이제 요거는 이제 write view apply write가 되는 거, 요건 이제 tmold view 이 상태가 save 된 거예요. 그럼 이 상태로 해서 이 상태로 된 것들은 요 top에 왔을 때 요 재료 발주에서 이미지 내보내기 할 때 저 상태 view를 가지고 이미지 내보내기를 이렇게 합니다.
한번 해보시면 바뀌었는지.